이 화법은 안전한 미래를 위한 보험의 필요성을 설명하기에 좋은 화법입니다. 배의 기능은 진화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넓은 바다와 같습니다. 한없이 잔잔하다가 갑자기 폭풍이 불고 성난 파도가 치기도 합니다. 이런 바다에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안전한 배가 필요합니다. 옛날에는 배의 기능이 바다 위에 떠 있는 것이었지만 지금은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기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배의 이름이 바로 보장선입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암보험, 재해보험, 연금보험 등이 대세였다면 지금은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통합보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가족의 안전을 위해 진화된 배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집중해서 듣고 두 번째는 따라 읽어보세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넓은 바다와 같습니다. 한없이 잔잔하다가 갑자기 폭풍이 불고 성난 파도가 치기도 합니다. 이런 바다에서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안전한 배가 필요합니다. 옛날에는 배의 기능이 바다 위에 떠 있는 것이었지만 지금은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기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배의 이름이 바로 보장선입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암보험, 재해보험, 연금보험 등이 대세였다면 지금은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통합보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가족의 안전을 위해 진화된 배를 구입하셔야 합니다.